문제는 버즈 쓰리 시리즈에서 발생했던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포 시리즈 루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버즈 포 시리즈가 에스 이십육 시리즈와 함께 공개된다는 것은 루머가 아니고 팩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버즈 쓰리 시리즈 대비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버즈 쓰리 시리즈처럼 콩나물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은 동일하고요. 그런데 콩나물 디자인을 제외한 나머지는 후속 모델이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로 완전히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스템 부분의 디자인이 대폭적으로 수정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 유광 디자인을 버리고 메탈 질감의 무광 디자인이 적용될 듯 하고요. 그리고 상단부 마이크 부분의 디자인도 변경이 되었죠. 상당히 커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스템 하단도 버즈 쓰리 시리즈와 다르게 곡선으로 부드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또한 스템 부분의 조작부 디자인도 색상을 놓고 버즈 쓰리처럼 평평하게 디자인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버즈 포는 오픈형으로 나왔고요. 버즈 포 프로는 커널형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유닛보다 더 많이 바뀐 부분은 바로 충전 케이스입니다. 버즈 투 프로처럼 가로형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버즈 쓰리 시리즈는 에어팟처럼 세로형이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유닛의 충전 단자가 어떤 부분으로 이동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버즈 쓰리 시리즈는 세로형이기 때문에 스템 끝단에 위치해 있거든요. 이런 방식이면 버즈 투 프로처럼 헤드 부분으로 충전 단자가 옮길 수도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케이스 외부에 폰 찾기를 위한 버튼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페어링 버튼은 그러면 어떻게 할지 이 부분도 궁금해지고요. 공용으로 같이 쓸지 어, 이것은 확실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루머이기는 하지만 케이스에 스피커가 추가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충전 중이거나 케이스의 위치를 알려줄 때 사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어팟 프로 삼 세대와 에어팟 사 세대와 비슷한 방법이죠. 그리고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나올 듯 합니다. 다만 스템 바깥쪽 부분은 메탈 디자인이라서 이 부분의 색상은 동일하고 스템의 이 안쪽과 헤드 부분만 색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버즈 포 시리즈에서도 에이아이 기능을 더 강화할 듯 합니다. 그래서 헤드 제스처 기능이 새롭게 추가될 예정인데요. 이 기능은 고개를 끄덕이거나 흔드는 동작만으로 전화를 받거나 거부할 수 있고요. 알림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화용 마이크의 성능이 대폭 강화된다고 합니다. 버즈 쓰리 시리즈의 이 통화 품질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여기에 추가로 소음 제거 알고리즘도 조금 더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의 경우 버즈 포 이어버드는 사십이 밀리암페어이고 버즈 포 프로는 오십칠 밀리암페어입니다. 케이스의 용량은 오백십오 밀리암페어로 버즈 쓰리 시리즈와 동일하고요. 그리고 가격은 전작인 버즈 쓰리 시리즈와 비슷한 수준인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로 예상이 됩니다. 버즈 쓰리가 이십일만 구천 원으로 나왔고요. 버즈 쓰리 프로는 삼십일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아마 버즈 포 시리즈도 이 정도 가격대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른다고 한다면 소폭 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스 이십육 시리즈와 동시에 공개되는 것은 확실하고요. 문제는 버즈 쓰리 시리즈에서 발생했던 품질 이슈가 버즈 포 시리즈에서는 괜찮을지 상당히 우려가 되는데요. 삼성도 한번 겪었기 때문에 대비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사 년 여름에 출시했던 버즈 쓰리 시리즈가 출시 초기에 외관 불량으로 상당히 이슈가 되었었죠. 이런 부분만 잘 해소된다면 상품성도 올라가는 것이죠. 이상으로 갤럭시 버즈 포 시리즈 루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